여러분들 지금 질소를 아끼는 방법을 설명을 하겠습니다. 현재는 고압에 고압측이라고 하는 이 전자밸브 입구가 세기 때문에 굳이 저압에서부터 증발기까지 질소를 다 넣을 필요 없습니다. 그쪽 부분만 넣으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는 수액기 입구를 막아버리면 여기가 막아지게 됩니다. 수액기 차고 수액기 지나서 이 액관 라인하고 전자밸브 앞에까지만 질소가 차면 됩니다. 그럼 질소가 조금만 들어가도 새는 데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질소를 다른 쪽에 또 저압 쪽으로 넘겨서 저압도 볼 수 있고요. 이렇게 질소를 너무 막 저압부터 해갖고 다 넣을 필요 없습니다. 자, 새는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서 질소를 그 부분만 넣으면 된다. 즉, 현재는 전자밸브 입구 쪽이 새기 때문에 전자밸브